어, 그때보다 엄청 발전했네요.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막 모니터 그 노트북 봤는데.
오, 막 모니터. 그때 노트북, 어, 프로그램이 잘 되나 보다.
네. 이거는 뭐예요?
그거 블루투스.
이야, 그때는 막 손 막 이렇게 하더니.
우와. 그러니까 하나씩 끼면 돼요?
아, 조금 이따 끼시면.
그래요?
아, 네. 아,
아직 인터- 인터뷰하고 예, 하긴
빨리, 빨리 하고 가고 싶은데요?
아 이거 해야 되죠, 이제?
방송이 다 됐네. 거의 준 방송인이거든요.
많이 해봤거든요.
준비됐나요?
나연아, 보채지 마.
아, 빨리 하고 쉬고 싶어.
얼마나 더 우리보다 그거 하고 싶냐. 우리 계속 기다리셨는데. 그거, 그거 하지 못하게.
화내지 마. 방한 건 지났죠, 이미. 몇 개월 됐는데.
어, 지에스에 있을 때부터, 같이 있을 때부터 많이 의지하고 그랬던 친구라서 여기서 만나서 저는 너무 좋고, 제가 나연이 갈 때 그때 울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시 만날 줄 알았으면 그때 안 울었죠. <laughs>
체육관에서 뭐 이렇게 애들끼리 운동을 하고 뭐 그때 얘기를 들었을 때 약간 오바 같은데? <laughs> 농담이고, 저도 처음에 여기 기업에 오게 됐을 때 어, 새로운 기회를 받아서 좋았던 것도 있었는데 음, 가까웠던 친구랑 떨어지는 게 조금 마음이 그랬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 그 기억으로는.
왜 이렇게 들은 얘기가 많을까요?
아, 나 이제 저런 자 아닌데.
그죠?
네. 아니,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막 주변에서 그렇게 막 얘기를 하길래 항상 이렇게 방송을 이렇게 뭐 오시잖아요. 그러면은 빨리 끝내고 쉬고 싶어서 빨리 분량을 뽑아야 된다는 그 사명감에 어떻게 젖어가지고 막 그렇게 막 아무 말이나 내뱉고 빨리 해야 누군가는 해야 이게 끝나잖아요. 근데 보통 선수들이 조금 막 쭈뼛쭈뼛 하잖아요. 근데 아, 난 이왕 할 거면은 조금 제대로 똑바로 해야 이것도 빨리 끝나고 그렇게 해서 그렇게 열심히 했던 것 뿐인데 그냥 어느새 그런 이미지가 되어 있어서 조금 속상해요.
아니 근데 사실 평소에도 그래요. 약간 약간 이게 흥이 나면 주체가 안 되는 <laughs> 스타일이어가지고. 근데 저는 약간 흥이 나면 흥을 표현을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어.
근데 이 친구는 예, 예, 흥은 있지만 같이 있는데 막 같이 놀고 이렇게 해주고 싶은데 저는 여기가 뭐 끝이에요.
흥은, 이, 이 친구도 흥은 있어.
그래서 이 친구 보고 막 혼자 막 웃고 막 이러거든요. 항상 근데 이 친구가 좀 좋아요.
근데 이 친구도 굉장히, 어, 뭐라 해야 되지? 어, 수준이 있는 친구예요. 네. <laughs> 있는 친구인데, 어, 그게 조금 안타까워요.
표현을 못해요, 표현을.
아, 이 친구도 정말 괜찮은 친구인데, <laughs> 그걸 표출하지 못해서 조금 아쉽다?
예, 표현을 못해요.
약간 이런 느낌?
이거를 좀 끄, 더 끄집어낼 수 있는 뭔가 좀
아니, 안 되더라고. 어.
아,
끄집어내려고 하면 저 막 신이 나요. 막 신이 끝이 나요. 막 신이 이렇게 나요. 근데 여기서 끝이에요, 이게. 이 이상이 안 돼. 그냥 여느 때와 다름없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을 했고, 뭐 다른 거에 뭐 연승이든 뭐든 한 번도 못 이겼고 이런 거를 다 생각하고 들어가면 몸이 더 굳어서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경기 전에는 그런 생각을 안 하려고 저희 하거든요.
어, 일단 현대는 효진 언니가 타점이 되게 높아서 위에서 찍히는 공이 되게 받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일단 선생님들이 많이 효진 언니처럼 때려주셨고, 음, 수비를 모든 선수가 조금 대비를 했던 것 같아요. 효진 언니 거에 대해서. 어, 좋네. 뭐냐 이거.
어떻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위에 촌놈들이라서 좀, 아, 이런.
어떻게 이렇게?
아, 이런.
이렇게?
그래. 아, 총 치대지 말라고.
아, 왜? 아니, 에어 써봐가지고 어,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되죠.
좋네.
괜찮네, 이거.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줘야 되나?
아?
헤일리 선수가 상대 경기 서브 득점이 많은 편인데요. 사 득점 있습니다. 수비로 건집니다. 천위 공격인데요.
터치아웃이에요.
표승주.
네. 그러니까 지금 표승주 선수가 라이트로 들어오면서 이 라이트로 쏴주는 공에 대해서 스피드가
공을 조금씩만 더 길게 줬으면 좋겠어.
아, 대충 줘도 잘 때리니까.
붙고요.
이날 이 친구가 뒤로 토스를 <laughs> 못했어요, 잘. 이게 하려고 하다가.
이날 백토스가 안 되더라고요. 정말로. 다행히 어나이가 잘해줘서 앞토스로만 이겼던 것 같은데 이날 아마 되게 보이지 않는 미스가 엄청 많았어요. 아니 보였던 것도 많았는데 안 보이는 것도 많았고 승주가 조금 고생 많았죠.
그래서, 그래서 나중에는 주고 자기가 생각했던 것처럼 안 가니까 결국 나중에 못 주더라고요.
그런 건 얘기하지 말고.
아니, 그래가지고 그 얘기해도 돼?
뭐?
<laughs> 그때 우리 얘기했던 거.
근데 뭐라 했는데?
그때 경기 한 중반 이상 넘어갈 때 일부러 저도 장난친다고 나연이한테 어, 나, 나 왜 이렇게 토스가, 백토스가 안 되지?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나연아 너 처음부터 안 됐어. 괜찮아.
원래 못했어.
이랬, 이란 말이에요. <laughs> 처음부터 못했어. 괜찮아. 막 이렇게 장난을 쳤거든요. 일부러. 그러고 그냥 웃고 넘긴 그런 기억이 나요. 저 때. 괜찮아. 너 잘하고 있어. 내가 더 잘할게.
선수들이 아주 침착하게 경기를 풀고 있습니다. 자, 김수지 서브 네트 맞고 넘어왔습니다. 백토스. 자, 라이트 백 어택. 이나연은 짧게 벌어주고 있습니다. 대각선 수비를 하고 있죠. 가운데 공격인데요. 받아 올렸어요. 대각선 터치를 못했습니다. 어나의 득점.
그때 내가 저 때 민경 언니가 내 쪽으로 왔잖아.
음.
내가 막! 이렇게 했거든. <laughs> 근데 민경 언니 이렇게 해줘.
<laughs> 맞아, 근데 그렇게 해야 돼.
어.
활용하는 공격이 나오고 있는 기업은행입니다. 이십이 대 이십삼이에요. 리시브 됐어요. 전위 공격인데요. 받아 올리는 어나이. 이번 공격이 중요해 보입니다. 그대로 런닝 스파이크 때렸는데
아, 저거 아웃. 아씨, 나 저때 진짜 죽고 싶었어.
나도, 나도. 제가 리시브가 조금 이렇게 어택 라인 쪽에 떨어졌는데 승주한테 제가 공을 이쪽이 블로킹이 낮으니까 내 생각은 이미 안테나에서 이렇게 다 이렇게 했는데 거의 안테나에 근처도 안 가게 제가 토스 미스를 해가지고 그래서 승주도 같이 똑같이 미스를 한 상황이었죠. 되게 중요한 점수 때.
근데 사실 저렇게 주잖아.
음.
리시브를 약간 이렇게 주는 건 약간 비슷한 그런 맥락이 아닐까? 우리도 나도 잘 처리해주고 싶은데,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똑같지.
그런 건 어쩔 수 없는 거지.
어, 어, 어쩔 수 없지. 나도 토스를 잘 주고 싶은데 잘 안 가.
어, 그러니까 그냥 그냥 다 똑같은 거야.
응, 그래, 열심히 하자, 친구야.
그래, 이, 이해해야지. 어. 오버볼을 조금만 더 잡아줬으면 좋겠어.
아, 알았어. 노력할게.
어, 좀.
아, 나도 잡아주고 싶지.
그치, 그치, 맞지? 그치.
그럼.
<laughs>
안 되는 걸 어떡하라고.
일 대 영이고요. 소예림의 서브. 자, 서브 예리하게 들어왔습니다. 표승주인데요.
아, 근데 전날 컨디션이 좀 좋았거든요. 제가 그래서 아, 나한테 공 좀 달라고 계속 그렇게 했는데, 예, 몸이 좀 좋았어요, 전날도.
아, 아, 그랬어요? 아, 아, 그랬어요?
좀 괜찮았어요.
어, 근데 언니보다 어나이가 더 좋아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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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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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아시겠죠?
네네.
예.
기업은행 선수들이 까다롭게 좀 서브를 넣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리시브가 흔들리고 있는 현대건설인데요. 표승주가 견뎠고요. 왼쪽 어나이 타이밍을 맞췄습니다. 김연경이 볼을 띄웁니다. 그리고 시성공! 김주향 수비.
아, 진짜 저, 전날 저런 게 진짜 많았어.
어. 그러니까.
수비도 안 돼, 아예 그냥.
그러니까 내가 너를 알겠지, 어.
알겠어, 알겠어, 알- 어, 알겠어, 알겠어. <laughs> 그럼 끝나고 말하지 말지, 숨기지. 뭐하러 자꾸 얘기해서. <laughs> 끝나고 저한테 엄청 잘해줬거든요.
어, 어, 승재야.
거의, 거의 막 무릎 꿇을 기세로 잘해줬어요, 그때.
말하면서. 승재야, 먹고 싶은 거 있니? 야, 원래 반대로 돼야 되는 거 아니니? 아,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그러니까 네가 말 안 했으면 그렇게 됐다니까.
그니까, 그니까. 아, 맞네, 맞네. 내가 잘못한 거네. 어.
정지훈 선수의 득점이 인정됐습니다.
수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볼을 붙잡고요. 연타로 수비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넘기지를 못했는데요. 고예림 강타, 헤일리 스펠만 준비. 하지만 왼쪽 한 번 더 쏴.
아.
아, 이거 페인트. <laughs>
지금 이나연 선수가 블로킹이 낮기 때문에 표승주 선수는 어쩔 수 없이 뒤로 나가서 수비를 할 수.
블로킹이 낮으니까 라이트에서 수비 선수가 조금 뒤쪽으로 많이 치우쳐서 수비를 하거든요. 왜냐면은 제 쪽으로 공이 많을, 다른 공격수가 저한테 많이 때리니까. 그래서 제 뒤에 짧게 놓는 페인트를 잡기가
원래 잡아주기로 했거든요.
아 근데 이거 약간 어.
근데 이게 사실 잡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잡아야 돼요. 저건 저의 실수예요. 그래서 다음에, 다음에 꼭 나연이는 나연이보다 더 낮은 블로킹에서 수비 한 번만 해봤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어, 친구야.
정말로. 얼마나 이게 좀 그런지.
야, 내 뒤에서 어? 수비하다가 막, 막 이러는 막 해봐.
아, 그치.
얼마나 수비가 편하겠어.
그럼 <laughs>
더 올라갈 수 있어. 알겠지?
그래, 열심히 할게요. 요새 그래서 제가 얼굴을 많이 맞아요.
어. 없다 생각하고 수비하라고. 알겠지?
이 박민지가 제이의 김주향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이십삼 대 이십일. 자, 리시브 흔들립니다. 넘기고요. 자, 가운데 백을 한번 써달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떻습니까? 자, 가운데를 잘라놓았어요.
아, 네.
표승주!
일단은 뭐 본인들이 확실하게 지금 오늘 경기를 가져가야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보이고요.
네.
선수들이 어느 때보다
어우, 감독님.
우시는 거 아니야? 나 처음 봤어.
우시겠다.
나 처음 봤어. 나 저런 표정 지을 줄 몰랐어.
나도.
자, 만약에 오늘 경기를 삼 대 영으로 이길 수 있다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에게는 자신감이 생길 것이고 김우재 감독에게도 그리고 떠나는 이 김창호 단장에게도 큰 선물이 될 것 같네요. 고위 공격 끝났어요. 삼 대 영입니다. 경기 종료. 현대건설 육 연승이 꺾입니다. 기업은행 시즌 오 승째.
아.
어, 그냥 뭐 너무 늦은 삼 대 영이라고 생각하고 초반부터 잘 할 수 있었는데 조금 그러지 못한 부분들이 있어서 너무 아쉽고,
전반기에는 성, 성적도 그렇고 경기력도 그렇고 많이 좋지 못해서 선수들도 스태프들도 여기 팀원들 모두 힘들었는데 경기력을 조금 더 끌어올려서 더 많이 이길 수 있는 후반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나연아, 어, 올 시즌 많이 힘든 시즌이지만 어, 이 힘든 시즌을 잘 이겨내고 나면 어, 더 잘 할 수 있는 선수가 돼 있을 거라고 믿고 옆에 이렇게 같이 있어서 큰 힘이고 고마워.
어우.
주장이라는 역할도 맡게 됐고 그리고 부상도 있어서 부담감도 있고 조금 힘든 시즌을 겪고 있을 텐데 내가 옆에서 큰 힘이 되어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 둘 다 조금 더 성장하는, 성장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자. 힘든 일 있으면은 얘기하고.
떡국 맛있었다고 해.
뭐라고?
떡국 맛있었다고 해.
아, 그리고 어제 너가 떡국 만들어준 거 너무 맛있었어. 시집 가도 되겠더라. 고마워. 어제 승준에 쉬어가지고 승준네 집에 놀러 갔는데 그래서 승주가 나연아 너 몇 시 도착해? 그러니까 어, 나 한 시쯤에 도착해. 그래가지고 이게 호출을 눌렀어요. 네. 그냥 바로 떡국에서 좀 집에 왔으면 숨도 좀 돌리고 집 그냥 옷도 좀 코트도 좀 벗고 좀 물도 좀 마시고 손 좀 좀 닦고 해야 되는데 떡국에 불고 있기 직전이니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승주가 되게 성질이 급하거든요. 몇 시 도착해? 조금이라도 늦었으면 저는 이제 죽는 거예요. <laughs> 가자마자 그냥 손만 닦고 바로 먹었는데 어우 맛있었어요.
오자마자 완전 집에서 엄청 어이없다듯이 막 웃는 거예요.
어. 아, 이 친구 진짜 급하다. 와, 얘는 진짜. <laughs>
기업은행 화이팅!
화이팅!